찬바람이 불면 이재명 대표가 위험하다. 여의도에서 민주당 시월 위기설이 돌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벌금 백만 원 이상만 선고돼도 의원직 상실, 뭐 피선거권 박탈 이런 거는 물론이고 지난 대선에서 민주당이 보전받았던 선거자금 사백삼십사억 원을 국고에 도로 반납하도록 돼 있거든요. 민주당사가 삼백억 원 정도 규모라고 할 정도니까 실질적으로 당은 좀 빠듯하거든요. 그래서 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벌써부터 이제 좀 사법부를 압박하는 발언들이 나오는 것이 반대로 뒤집어 보면 어, 그 부분이 굉장히 뼈아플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벌써부터 신경을 쓰는 부분이다.
네. 예.
이재명 대표가 최근에 코로나 확진됐잖아요. 그러면서 재판이 연기가 됐어요. 그렇지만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결심 공판은 구월 이십일로 잡혀 있습니다. 그러면 선고는 보통 한 달 정도 뒤에 나오기 때문에 시월에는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제 뒤로 보시는 것처럼요. 이재명 대표는 선거법 재판에서는 벌금 백만 원만 선고받아도 이재명 대표는 물론이고 민주당 전체가 흔들릴 거다라는 예상이 나온 겁니다. 그게 민주당 시월 위기설입니다. 이현종 의원님, 주진우 의원이요.
네.
아까 들으셨습니다만 민주당 당사가 삼백억이라 그래가지고 저희가 좀 취재진이 알아봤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 년 전 가격이고 아마 지금은 좀 올랐을 것 같긴 한데 이재명 대표가 벌금을 백만 원 넘게 선고받을 가능성 얼마나 있다고 보십니까?
네. 글쎄요, 제가 뭐 판사님이 아니기 때문에 어, 가능성 뭐 보다는 제가 볼 때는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개의 재판에서 각각 변수가 있는데 일차적으로 뭐 둘 다 무죄가 될 경우는 뭐 굉장히 아마 이거 뭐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는 날개를 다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변수가 있다.
자, 두 개 중에서 일단 선거법이 일단 백만 원 정도 이상. 근데 이제 이것도 좀 액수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항소심 가면 보통 이제 좀 깎이는 게 상례인데 만약 삼백 이상, 삼백만 원 이상 가면 사실 항소심에서 깎여도 백만 원 이하로 떨어지기는 굉장히 어려운 게 관례입니다. 자, 그러면 한 백만 원 정도 나오면 항소심 가면 아마 이제 구십만 원, 팔십만 원으로 보통 떨어져서 이제 어 문제가 없는 것으로 되는 게 그동안 많아 있었거든요.
예.
근데 이게 만약에 삼백만 원 이상 된다 그러면 아, 굉장한 좀 위기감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정도 되면 항소심에서도 어, 백만 원 이하로 내려주기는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이재명 대표의 어떤 피선거뿐만 아니라 당이 지난 대선 때 보조받았던 그 돈 자체도 전부 다 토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아마 민주당을 없애고 아마 의원들은 다른 당으로 가서 사실은 껍데기를 만들고 뭐 그런 방식으로 아마 할 가능성이 높아요.
아. 아.
왜냐? 저 돈을 전부 다 지금 해버리면 건물을 다 팔아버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민주당이 지탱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저 당을 그냥 빈 걸로 놔두고 그다음에 다른 당을 만들어서 뭐 가는 방안 뭐 이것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에 대해서는 적용되지 않으니까. 일단 당의 어떤 법인에 대해서만 적용이 되니까요.
예.
그런 게 있고, 만약에 두 개 다 만약에 유죄가 될 경우에 그럴 경우는 아마 당내에 굉장한 위기감이 있을 겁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계속 이제 후보로 있다가 마지막에 티비 토론에 나오면서 본인의 인지 능력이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하면서 급속히 사실은 이제 이 후보 어떤 뭐에 대한 회의론이 있잖아요.
여론이 너무 안 좋아졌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재명 대표도 두 가지 사건 다 예를 들어서 이 당, 어, 피선거에 박탈되는 형이 나온다고 그러면 아마 바이든 대통령과 비슷한 현상들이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전망도 해봅니다.
자, 정혁진 변호사님.
네네.
지금 이현종 의원님께서 재밌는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민주당이 만약에 일입니다. 물론 이번에 나오는 건 일 심이고 또 대법원까지 가야겠지만 이재명 대표가 백만 원 이상 나와가지고 민주당도 사백억 넘는 그 돈을 뱉어내야 돼요. 근데 돈이 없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껍데기를 따로 옮기고 그러면 이 민주당은 사백억의 채무를 국가로 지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이제 일반적으로는요. 국회의원도 마찬가지고 도지사도 마찬가지예요. 선거법 위반해가지고 처벌을 받으면 자신이 국가로부터 그 보전받은 그 돈을 개인적으로 물어야 되는데 공직선거법에 보면은 대통령 선거만은 당에서 물도록 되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조금 전에 그래프 나왔지만 지난 선거에서, 지난 대선에서 선거 비용이 사백삼십일억 칠천만 원, 그다음 기탁금 삼억 해가지고 사백삼십사억 칠천만 원이 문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갚을 수 있는 데까지 다 갚고 그래도 못 갚겠다 그러면 뭐 삼백억이 됐든 사백억이 됐든 갚을 수 있는 데까지 갚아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뭐 민주당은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그런 후보를 내세웠으니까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는 거는 법적으로 당연한 것이다. 일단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그다음에 판사가 엿장수입니까? 자기 마음대로 양형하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판사는 대법원에서 정한 양형 기준에 따라 가지고 그 범위 내에서 판결 선고하는 거거든요. 제가 양형 기준 찾아봤는데 공직선거법 위반죄는요. 기본이 최소한 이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이에요. 기본이. 그다음에 가중되면 징역 팔 개월부터 이 년까지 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 범위 내에서 판사가 판결을 갖다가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가중사유로 양형 기준에서 어떤 걸 들고 있는지 찾아봤더니 허위 사실이 후보자 평가에 관한 유권자의 판단에 굉장히 중요하게 영향을 갖다 미친 경우.
예.
그러니까 김문기 몰랐다라고 한 건 대장동 관련 없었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굳이 돌아가신 분 몰랐다고 할 이유가 있습니까? 더 심각한 거는 그 백현동이잖아요. 그 국토부에서 성남시청에다가 협박할 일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그거 다 백현동과도 관련이 없다라고 하는 유권자의 그 판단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위한 거고, 그다음에 선거를 임박해서 한 거고, 전파성이 매우 매우 높은 경우고, 그다음에 범행수법이 불량하고, 사회적 지위나 영향력 이용한 거고, 다 가중사유에 해당됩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여기 공직선거법만 해도 그 양형이 최소한 징역 일 년, 이 년 이 정도는 나와야, 실형이 나와야 되는 그런 케이스가 아닌가 싶고요.
아.
위증교사죄는 위증보다도 교사죄를 갖다가 더 심각하게 처벌해야 된다라고 양형 기준에 나와 있고, 그다음에 그 위증으로 인해 가지고 재판 결과가 바뀐 경우에 그 강하게 처벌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위증해가지고 그 뭐야 그 검사 사칭 관련된 그런 부분들이 무죄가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다음에 피지휘자에 대한 교사, 이렇게 봤을 때 위증교사죄는요, 기본형이 징역 육 개월부터 징역 일 년 육 개월까지고요. 이와 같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사유가 가중사유인데, 가중사유가 되면 징역 삼 년까지 그 처해질 수 있도록 레인지가 범위가 그렇게 양형 기준에 적혀져 있다라고 하는 것만 민주당에서는 잘 아시고 뭐 이렇게 그 희망 회로를 돌리든지 아니면 현실을 직시하든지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자, 벌금 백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 더 높은 실형이 나와야 하는 사안이다라는 게 정, 정혁진 변호사님의 개인 의견이셨어요. 여기에 대해서 친명 좌장으로 불리는 분이죠. 정성호 의원은 그건 주진우 의원과 여당의 희망사항이다 라면서 시월 위기설을 일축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시월 위기설 얘기 나옵니다.
네네.
이재명 대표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뭐 그분들의 희망사항이겠죠. 시월에 판결 일 심 판결입니다.
음,
어쨌든 유죄 확정 판결 있기 전까지는 무죄로 추정되는 겁니다. 일 심 판결 났다고 해서 이재명 대표의 당내 리더십이 흔들릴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보고 있고요.
음, 설령 유죄 판결이 나오더라도.
예, 예. 정말 최악의 경우 유죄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 제일 야당의 당대표고 국민의 압도적 지지를 받는 대선 후보인데 에, 피선거권을 박탈하는 형을 선고할 수 있을까?
음, 음.